인터넷 보면 여자 꼬시는 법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자극이 있기 때문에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이성을 꼬셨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장기적인 관계로 넘어가거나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사람에 대한 지식들이 있습니다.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남자들의 외모와 지능에 매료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어느 정도 타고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이 잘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차선책으로 긍정적인 자질과 성격에 포커스를 두어야 합니다. 여러 연구들이 보여주듯이 여자들이 자신의 인생 파트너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는 서로에게 이성적인 끌림과 사랑의 감정이 있는지, 그리고 상대방이 믿을 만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감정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는지, 마지막으로 같이 있을 때 즐거운지가 바로 그것들입니다. 수많은 부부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진 연구들을 볼 것 같으면 여자들이 언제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느냐? 바로 자신이 원하는 것에 관심을 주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둘만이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떼어놓는 모습을 남편들이 보여줄 때라고 합니다. 동거나 결혼을 했을 때 남녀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싸움의 거의 대부분은 집안일에서 발생한다고 봐야겠죠. 아무리 남자가 도와준다 해도 집안일의 많은 부분은 여전히 여자들이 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럴 때 남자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말 한마디면 됩니다. Thank you. 고맙다. 실제 부부와 대학교 기숙사에서 룸메이트와 같이 합숙을 하는 학생들을 상대로 한 연구를 보면 비록 내가 저 인간보다 집안일을 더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나의 노고를 인정해주고 감사를 표현해주는 경우 기울어진 가사노동 운동장이 부당하다라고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느낌이 들면 그 관계 만족도가 훨씬 더 올라간다라고 하죠. 그렇다고 해서 맨날 그냥 thank you thank you만 처하지 마시고 조금 꼼지락거리세요.
남자분들 그거 아십니까? 여자들은요, 자기 짝이 있을 때 매력적인 남자, 그리고 게다가 싱글이야, 이런 남자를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현재 남자와의 관계를 더 강화시키려고 노력한답니다. 그래서 자기 남친이나 남편이 사소한 실수를 했을 경우 평상시보다 거의 20% 더 쉽게 넘어간다라고 하죠. 하지만 남자의 경우 예를 들어 아주 섹시하고 매력적인 여성을 만났을 때는 방금 제가 얘기해드린 여자의 행동과 반대로 한다고 합니다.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12% 정도 지금 자신의 여자에게 더 짜증을 낸다고 합니다. 결론은 남자분들은 불필요한 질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질투심이 생기면 괜히 사람 쪼잔해지고 무엇보다 경솔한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자들의 건강에 조금 신경 쓰십시오. 여자들의 사망 원인 1위는 심장 관련 질환입니다. 많은 연구들이 보여주듯 여자들은 심장 건강에 있어서만큼은 남자들보다 신경을 덜 쓴다고 합니다. 심장 전문의 엘리자베스 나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자들은 자신의 심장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져야 하며 어렸을 때부터 심장 건강 관리에 힘써야 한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꾸준한 육체 활동을 해야 한다. 그래야만 추후에 발생할 수 있는 심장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그렇다고 흉부외과 의사가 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자친구나 와이프의 건강에 대해서 신경 쓰는 남자들 아시죠? 거의 없습니다. 다른 놈들은 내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자기 짝꿍의 건강에 신경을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